정의역 x하고 치역 뭐 y도 반드시 바꿔준다는 거. 이거 모르면 큰일 난다. 이렇게 됐죠? 예, 뭐 반함수는 금방 구할 것 같은데 이걸 놓쳐가지고 자꾸 틀린다니까요. 자, 그래서 팔 번 보니까 어, y는 루트 x 마이너스 일. 그 x를 y, y를 x로, x를 y로 바꿔. 누가 모르나요? 근데 그렇게만 했다 낭패 본다. 그거죠. x 이보다 크다 때 지금 반함수를 한번 구해보래요. 자, 뭐부터 하라고요? 치역 갖고, 아, 정의역 갖고 치역을 만들라고. x 일보다 커놨다? 일 넘기니까 x 빼기는 영보다 커놨다. 루트 씌워도 영보다 커놨겠죠. 그게 y다. 그래서 치역을 이렇게 찾아놓으라고. 그 다음에 이제 얘기하라고요. 자, 두 번째, 이제 진짜 반함수로 갈아볼게. y는 x로, 루트 x는 뭐로? Y로. 됐죠? 그 다음에 정의역 x가 일보다 커놨다가 치역 y 일보다 커놨다로, 치역 y 영보다 커놨다가 정의역 x 영보다 커놨다로 바꿔가야죠. 됐죠? 다 됐으면 이제 양변 제곱합시다. 그럼 x제곱은 y 빼기 일. 넘어가면 y는 x제곱 플러스 일이었죠. 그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옆에 정의역 꼭 써주라고. x 영보다 커놨다. 이게 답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됐고. 그 다음에 수열 문제 하나 나왔는데, 자, 구 페이지, 아, 삼십삼 페이지 구 번 갈게요. 자, 마저 할게요. 이거 오늘 좀 이따 나옵니다. 통시항 A는 어떻게 구한다고? N항까지 합해서 엔 마이너스 일항까지 합을 빼주는 거. 그러니까 일부터 n항까지 더한 거에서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항까지 n항 그 바로 앞에까지 쭉 빼버리면 나머지 an항 남는다. 그죠? 설명해줘야 돼요. 일 항, 이 항, 땡땡땡, 엔 마이너스 일항, an항. 이게 에스엔이에요. 다 더하면. 이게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고 그거 빼주면 에이엔 나온다. 지금 그거죠. 어떨 때 n은 몇 이상? 이 이상에서. 됐죠? 자, 그렇고 그 다음에 어, 첫 장은 어떻게 구해요? 첫 장은 에이원은 에스원으로 n이 일일 때 이게 우리 룰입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등차는 뺀 것이 일정하죠? 에이엔 플러스 일 빼기 에이엔이 일정 D. 얘가 등차 수리고 나눈 것이 일정. 에이엔 플러스 일을 에이엔으로 나눴더니 일정한 Q가 됐다. 이거 무슨 수열? 등비 수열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삼십삼 페이지 구 번 한번 보세요. 자, 구 번. 지금 등비 수열에. 그리고 사항은 몇이래요? 어, 이 에스 삼 더하기 일. 그 다음에 오항은 몇이래요? 오항은. 오항은 어, 이 에스 사 더하기 일. 자, 이때 공비를 구하래요. 그죠?
근데 항상 여러분들은 큰 거에서 작은 걸로 빼가는 게 낫죠. 작은 거에서 큰 거 나, 빼면은 음수 나오잖아요. 그죠? 항상 큰 거에서 작은 쪽으로 빼주는 습관을 꼭 기르세요. 빼주면 제오 항 빼기 사 항 음. 이거 빼는데 이로 묶어지죠? 그래서 에스 사 빼기 에스 삼 이렇게 되고 일, 일 빠지고, 그러면 에이 오 마이너스 에이 사는 이게 뭐예요? 어, 사 항 더한 거에서 삼 항까지 더한 거 빼주니까 사 항 하나 남죠? 그래서 이 에이 사. 그죠? 넘어가면 에이 오는 네, 삼 에이 사. 자, 에이 사를 나눕시다. 그럼 에이 사분의 에이 오는 얼마? 삼. 어, 이게 공비네요. 그래서 공비는 삼. 이렇게 나왔죠. 아시겠죠? 자, 요까지 풀었고, 어, 와, 여기는 좀 이제 한 사발이 갑니다. 자, 좀 끊었다 해야 될 것 같아요. 잠시 쉴게요.